진리이만나. 요구하지만 말고 감사하고 찬양하라. 성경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질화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확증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찬양을 드립니다. 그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들의 영역 안에 있는 모든 영적인 축복으로 우리를 축복하셨습니다. 믿는 것은 영적인 사실을 실제화하는 것입니다. 일단 우리가 어떤 것을 보면 우리는 그것을 실제화합니다. 일단 우리가 믿으면 우리는 사실을 실제화하고 그것을 소유합니다. 만일 당신이 믿음이 없다면 당신은 사실을 실제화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림의 색상은 오직 눈으로만 실제화할 수 있으며 피아노의 소리는 오직 귀로만 실제화할 수 있습니다. 어떤 천의 직물은 오직 손으로만 실제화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약속들은 오직 믿음으로만 실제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마지못해 하는 기도는 필요 없습니다. 주님, 나의 승리가 되소서. 나의 생명이 되소서. 나의 거룩이 되소서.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께 말해야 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나의 승리이십니다. 당신은 나의 생명이시고 나의 거룩이심으로 당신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난 당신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형제 자매님들, 우리는 항상 시험을 만납니다. 많은 어려움이 닥치고 가혹한 말이 우리 귀에 들립니다. 하나님께 이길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이 말해야 합니다. 주님, 당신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당신이 나의 승리이십니다. 주님, 당신이 나를 위해 이기십니다. 당신이 나를 위해 모든 것을 견디심을 인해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당신이 나의 머리이시고 나는 당신의 지체임을 인해 감사합니다. 당신은 포도나무이시고 나는 가지입니다. 당신은 내게 모든 것을 공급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이미 그분의 말씀에 따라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공급하고 계십니다. 아멘.